다양한 산업 쪽에서 오셨고요. 특히 뭐, 뭐 통신사에서도 오시고 보험사에서도 오시고 그리고 또 뭐 아이티 기업뿐만이 아니라 또 공공기관이나 또 국방 분야 쪽에서도 많이 방문해 주셔서 저희 데이터샘 많이 관심을 가져주셔서 어, 데이터의 수집 방법이 어떻고 이후에 데이터샘의 비즈니스 모델이 어떤지에 대해서 관심을 많이 가져주셨고요. 음. 특히나 저희 그 다섯 가지의 데이터 분석 활용 사례들을 어, 굉장히 관심 있게 어, 보시고 어, 본인의 산업에 어떻게 융합을 해서 발전해 나갈 수 있을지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관심을 많이 가져주셨어요.